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휴한의원 남양주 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 자녀분의 증상으로 걱정이 크시겠습니다. 어, 이 틱장애로 아이가 고생하는 것을 보며 부모님께서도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요. 틱장애는 초기에는 눈을 찡그리는 운동틱이나 헛기침과 같은 음성틱으로 나타나곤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틱의 형태가 다양해지고 강도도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심한 경우에는 소리를 지르거나 상황에 부적절한 말을 반복하는 등의 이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틱장애는 대부분 몇 달 내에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경향이 있지만 일부 경우에는 심각한 틱장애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틱장애는 다양한 형태와 진행 과정을 가지고 있어서 예후를 정확히 예측하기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에 적절한 대응을 할수록 예후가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의원에서는 뇌파 진단이나 자율신경계 검사, 체질 진찰 등을 통해서 틱장애의 원인, 정도, 동반 문제, 예후를 파악하고 치료를 진행합니다. 한의학적 치료는 체질 개선과 뇌의 성장 발달을 돕는 한약을 활용하며 약침치료, 뜸치료, 경추추나치료, 한방물리요법, 뉴로피드백 치료 등을 병행합니다. 보통 초기 치료 기간인 삼 개월에서 사 개월의 집중치료를 거친 후에는 안정 상태를 보이게 되며 이후에는 치료를 점차 줄여나가며 재발과 후유증을 방지하게 됩니다.